부자엄마 선정, 물린 종목 분석, 상신전자, 10% 익절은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니에요. 25년 10월 23일 소개한 상신전자는 바닥 3,000원을 다시 다지고 있다. 부자엄마의 익절 기준에 따라 10%에 매도하였다면 두 달 조금 지난 26년 1월 7일 고가 23% 할 때 팔렸을 것이다. 충분히 10% 이상 수익이 났다. 그러나 팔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면 현재 마이너스 7% 정도로 애를 태울 것이다. 익절 기준 10%는 적어 보여도 이것을 쌓아가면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니다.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떻게 될까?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바닥 3,000원으로 아주 안정적이다. 횡보기간을 거친 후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. 자기만의 익절 기준을 가지고 주식 투자하기를 권합니다.